오늘 천둥번개 칠 수도 있대요. 밖에 나가면 조심 또 조심. 저도 조심조심 다닐게요. 아니 그냥 우리 일찍 들어가기로 약... 아, 죄송합니다. 꼬뚜루까뚜루 꼬뚜루까뚜. 야오, 눈 오는데 그렇게 춥게 입은 거야? 월요일 오후인데 뭐하냐고? 러브 생각. 우리 멤버들 생각. 내가 뭐 그렇지. 러브! 러브! 목요일 밤이라 그런가 더 보고 싶어요. 왜냐면 우리 종종 음악... 아 죄송합니다. 음방에서 만나잖아요. 우리 종종 음방에서 만나잖아요. 나도 더 자주 보고 싶어요. 더 자주 보게 내가 더 노력할 테니까 힘내자구.